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5장 40절 41절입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을 항상 기뻐하는 성도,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항상 기뻐하는 성도. 오늘은 가정주일로 저희가 지키고 있습니다. 가정은 항상 기쁨이 넘치는 곳이고 감사가 열매 맺는 이런 곳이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되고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되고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대하면서 마음속에 가지게 되는 것은 기뻐해라, 감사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기뻐할 수 있을까? 자, 오늘 말씀을 보자고요, 여러분. 40절입니다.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대제사장과 사두개인과 그리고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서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내놓았는데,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여겨주시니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났다. 매맞습니다. 겁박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매맞고 두드려 맞고 그리고 겁박당하는 이런 일이 이제는 우리를 사도로 인정해 주어서 이런 능력을 우리가 겪는다 하면서 오히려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났다, 이렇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가 들어가 본다면 <clears throat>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어떤 과정을 거쳐왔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렀을 때 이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예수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충성 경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보다 내가 더 충성하는 걸 보여주려고 애쓰고 애썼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즘에 삼성 다니는 분은 참 힘들 것 같아요. 네. 삼성의 임원 되신 분들은 지금 회장님이 충성을 보여줘. 그래서 토요일 날도 일해야 되고요. 충성을 보여줘. 이래서 모르기는 해도 저녁에 퇴근 시간 더 일할 겁니다. 회장님이 이런 일까지 하셨다 그래요. 해외 나가는 모든 임원들 이제는 비즈니스 타지 마. 이코노미 타. 이게 신문에 다 지금 났어요. 네. 모르기는 해도 회장님은 위기 돌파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위기다. 그러니 충성을 너희가 바쳐야 된다. 오늘 아는 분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유, 여행을 가느라고 얼마나 힘드세요? 그랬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회사도 토요일 날 일해요. 에? 아니 왜 갑자기 토요일 날 일해? 아, 삼성이 저러는데 뭐 우리 회사라고 가만히 있겠어요? 제가 보니까 이러다가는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회사들이 충성 경쟁을 토요일 날 일하고 비행기 타고 외국 갈 때 다 이코노미 타고 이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입맛은 써요. 여러분, 지금은 그렇게 시간 많이 일하고 내가 열심히 일하고 이래서 회사가 잘 되는 시대는 아니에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야 돼요. 인사이트가 이제는 필요해요. 그래서 정말 미래를 열어가려면 어떻게 방향을 정하고 어떻게 내가 이것을 새롭게 만들어 갈까 하는 창조적인 역사를 일궈내야 되는 때에 그와 같은 흐름을 보면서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딴 얘기를 했습니다만 돌아와서 우리 성경 얘기를 다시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공생애 시기에는 충성 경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공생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다 나를 배반할 거다. 떠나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세우려고 하는 나라는 사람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요, 하늘을 이 땅에 세우려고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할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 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딱 죽었을 때 다 도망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일일이 찾아다니시죠. 일일이 찾아다니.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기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으라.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성령을 받읍시다. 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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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요. 뭘 받아야 된다고요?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한 가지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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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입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타입은 성령을 받고 가는 타입이 있습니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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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는 우리가 보통 구도자 타입이라 그럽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구도자 타입. 구도자 타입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타입은 어떤 타입이냐면 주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내가 빚진 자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성도의 모습을 갖게 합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성령을 받으면 빚진 자 타입이 됩니다. 자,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구도자 타입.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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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하면 성령을 받고 참으로 빚진 자의 삶을 내가 감당합니다. 빚졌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들이 채찍질 당하고 사람들로부터 겁박을 당했는데 이렇게 능욕 당하는 일을 겪으면서 오히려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예수님 앞에 이제는 뭔가 조금 받은 것을 내놓는 이런 모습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뻐하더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끝 났다 생각하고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미리 말씀하셨죠. 니네가 다 도망갈 거다. 특히 베드로 너 닭이 3번 울기 전에 도망갈 거다. 얘기를 다 하셨죠. 그 일이 다 이루어졌을 때 이들은 도망가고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구도자의 시스템 속에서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구도자 타입으로 가면 안 된다. 너희는 성령의 사람으로 새롭게 가야 된다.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성령을 받았더니 이분들이 우리가 본 사도행전 5장의 말씀처럼 매맞습니다. 겁박당합니다. 억울한데 거기에다가 더 멸시까지 당하고 능욕까지 당하는데 오히려 기뻐하더라. 이제는 내가 예수님 앞에 빚진 자로서 내가 조금 뭔가를 갚아내는 것 같다 하는 마음으로 도리어 감당됨을 기뻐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늘 조금 더 다루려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계속해서 예수님을 괴롭게 했던 사람들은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 서기관 이들입니다. 왜 이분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괴롭혔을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분들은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에 관해서는 박사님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공생활을 하는 동안 그렇게 예수님을 괴롭혔냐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비판하지 맙시다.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을까? 이유가 있죠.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은 정의롭게 산다, 깨끗하게 산다, 훌륭한 사람이 된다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내가 비판하지 않는다, 다른 말로 하면 사랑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사랑합시다. 사랑하면 예뻐 보여요. 네. 다 예뻐 보여요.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게 괜찮아 보여요. 네. 실수를 해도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내가 비판의 눈으로 보면 항상 비판하면서 봐왔기 때문에 내 눈 속에 들보가 들어앉아 있어도 다른 사람의 눈에 들어있는 티를 지적하고 지적하는 지적질의 대마왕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원래 의인이 아니에요. 네. 우리는 원래 실수하게 돼 있고 우리는 원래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가 필요한 것이고 위로 속에서 용기를 갖는 게 필요한 거지, 너는 왜 그렇게 사느냐고 지적질하는 그 속에서 문제가 해결되고 미래를 개척하는 그런 사람이 생겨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성경은 변화된 예수님의 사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 사람들 겁쟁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대제사장이나 또 사두개인이나 이 사람들이 겁박하는 이유는 쉬 하면 에이구 하고 놀래서 가라앉을 이걸 생각하고 그러는데, 이분들이 겁박을 당하고 사람들이 능욕을 해도 깜빡도 안 하고, 네. 오히려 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인정받는구나 하고 더욱더 용기를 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가정은 꽃밭하고 같아요. 꽃밭은 그냥 놔두면 잡초밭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꽃을 심어도 손보지 않으면 그냥 잡풀 더미가 가득한 이런 데가 됩니다. 그래서 꽃밭, 좋은 화분은 계속 손을 봐줘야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손을 봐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정은 숲이 우거진 이런 자풀밭이 되는 것처럼 참으로 내놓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이게 아니라는 거죠. 위로해주고 너는 잘할 수 있어. 너는 괜찮아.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고 위로와 용기를 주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잘하겠습니다. 충성 경쟁을 했던 제자들이 꽈당 하고 넘어진 뒤에 성령을 받고 완전히 변화된 사람으로 오히려 이제는 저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겁박하는 것, 채찍질하는 걸 보니 이제는 우리를 예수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는구나 하고 마음에 기쁨을 갖고 공회를 떠나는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시고 성령이 주시는 뭐를 갖자고요? 위로를 갖자고요. 위로를 갖자고요. 여러분은 자녀를 키우면서 어떻게 키우나요? 주로 하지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 타입인가요? 아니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타입인가요? 네. 저는 제가 그런 줄을 몰랐는데 우리 처가 하루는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니네 아버지는 다 괜찮아, 다 괜찮아. 네. 그러고 보니까 저는 다 괜찮아 하는 타입인 것 같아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약점이 부모가 되면 자식한테 다 나타나죠. 그러나 손가락질하고 지적질한다고 해서 고쳐지지 않아요. 괜찮아, 괜찮아. 너는 성령님과 함께 하니까 괜찮아. 너는 잘할 수 있어. 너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 오늘 성경은 바로 그 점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쁨으로, 어떻게 감사함으로 가득 찬 가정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성령을 받으십시오. 우리는 보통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 어느 기능적인 걸 생각합니다. 물론 성령을 받는 것이 기능적인 면이 분명히 있죠. 그러나 성령을 받으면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성령님은 위로하고 또 위로합니다.
성령님의 다른 이름은 보혜사 성령, 위로자 성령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원래 실수투성이에요. 그렇지만 보혜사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된 것처럼 두드려 맞고 겁박당하고 능력당하면서 오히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사도로 인정받았구나 하는 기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위로라고 하는 것이지요. 성령님 안에서 위로하고 그리고 기다려줄 수 있는 항상 기뻐하는 성도의 열매를 잘 맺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가정주일을 맞이해서 가정의 기쁨과 감사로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기를 간구드립니다. 그 비결은 바로 성령을 받아 우리가 위로 속에 지적질하는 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자요, 위로 속에 미래를 얻는 자가 됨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다 도망갔던 제자들, 그런데 그들이 성령을 받고 이제는 채찍질과 겁박 속에서 능욕을 당하면서도 오히려 기쁨의 열매를 맺는 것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토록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말씀하시는데 이유는 분명합니다. 성령을 받지 못하면 위로하는 자로 살 수 없고 위로가 없기에 늘 무너진 인생이 되는 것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성령님 안에서 위로하며 내일의 개척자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